오늘은 제가 두 개의 스케줄 뿐이긴 한데 많이 바쁘게 재밌게 지내볼 하루일 것 같아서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전 12시 반쯤 나가서 일단 택배를 붙이고 그 다음에 운동을 갔다가 친한 몇몇 사람들과 함께 같이 생일 파티 겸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넷이 모이면 좀 저세상 텐션이어가지고 제가 그 모습을 담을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남겨보려고 하는데 제가 열심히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택배를 보냈고 PT를 가는 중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추워요. 택배 보내는 것 때문에 버스 타기가 애매해져서 지금 그냥 걸어가는 중이에요. 저는 이렇게 PT에 왔습니다. 조금 늦어서 얼른 가서 운동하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PT가 끝났고 이제 생일 파티 하러 갑니다. 오늘 다리가 젖어졌어요. 정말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Abduction? Hip abduction인가? 그거 하고 허벅다리가 쏟아졌어요. 제가 무릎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스쿼트도 풀 스쿼트 못하고 하프 스쿼트랑 와이드 스쿼트를 해야 하거든요. 네, 그런 걸 선생님이 잘 잡아주시고 알려주셔가지고 오늘도 다리가 조져지고 갑니다. 일단 생일 파티하러 가시죠. 저는 강남역을 왔고 여기 지나가시는 택시 기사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이런 사소한 거 하나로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제 앞에 앉아 있었는데 일어나서 뒤로 가려고 하니까 앞으로 내리시라고 계속 앉아 있으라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네, 사소한 거에 너무 감사한, 앞으로 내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너무 감사하네요. 괜히 기분 좋네. <laughs> 기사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약속 장소로 갑니다. <laughs> 레고! 저희 만나서 가고 있어요. 지각생이! <laughs>
가자고.
어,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일로 와봐, 빨리 들어가기 전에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알았어. 예쁜데 왔어요, 예쁜데. 헐. 대박. 그래서 스타일리스트님 오늘 좀 <laughs> 아, 이쪽이 또 나아요?
그럼요. 왼쪽 좀 찍어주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주인공 본인이냐고. 우리 쌤 예쁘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찐 공주냐고.
것 같아요. 저한테도 안 맞아요.
오씨, 예쁜데?
제가 여러분 오늘은 드릴 시간이 없어서 어제 만든 거라서 좀 이렇게 물에 담가놔가지고 먹는 게요.
네, 공주님. 아, 맞아, 플로리스트.
그러고 너무 날씨가 추워서 막 바로 갖고 오는 거면은 포장을 더 이렇게 기깔나게 할 수 있는데 어제 물에 담가놔야 됐었어가지고
꽃향기 미쳤어. 미쳤나봐.
뭐야?
이렇게 별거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했어요. 하나씩만 선물이에요.
대박이야. 왜 우리가 받아?
시상식. 여기 가세요.
추워서 꽃이 얼 수도 있고요. 그냥 좀 기분만 내요. 기분만.
너무 예쁘다, 언니.
기분 내세요.
그래서 선생님 물어봤구나.
예뻐.
감사해요. 너무 예쁘다.
네, 선물이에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와!
드실 때는 하얀 크림 없어질 때까지 다 섞어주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과일, 마르게리타.
미쳤다. 트러플 리조또.
얘는 알리올리오.
알리올리오.
맛있겠다. 그리고 우리 쌤. 우리 요요. 우리 지선씨.
화이팅!
와우.
오.
오, 거침없어, 거침없어, 거침없어.
화끈해. 좋아, 좋아. 우와.
오. 그리고 그냥 눌러, 눌러.
응, 이게 펼쳐서 먹으래.
아, 그냥 펼치는 거야?
응.
아, 오케이. 쏘리.
짜라라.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로제야?
고생했다.
응, 로제. 이거 크림 너무 느끼할 것 같단 말이 사실이었네.
셀카 찍느라 바쁘시고요.
전 배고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조금 오랜만에 예쁜 척 해보느라고.
쌤, 근데 오늘 하고 싶은 거 없었다.
맞아요.
요게 카이마.
안녕하세요. 저는 내일 생일인데요. 제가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걸 말을 안 해서 그냥 자라에 냅다.
끌려왔대요. <laughs> 끌려.
이런 것도 예쁘다.
이건 좀 특이해.
얘도 예쁜데?
우리 쌤의 예쁜 옷을 골랐지요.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예. <laughs>
발톱 입어야지.
그래서 우리 행동대장 언니는 저기 가 있고.
빵꾸 날 때까지 입어야지.
아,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제 손톱도 바꿨어요.
아, 쌤 손 진짜 예뻐. 손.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아, 이거 반지 어디 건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반지 진짜 저 액세서리 안 끼는데 여기 반지 맛집이잖아요. 자, 양손 다 반지 끼고 다녀요. 저 원래 반지라는 걸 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요. 여기 반지 좀 잘하더라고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우비라고 한번 쳐보세요.
잘한다, 잘한다.
7번. 7번 여기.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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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너무 고마워.
시작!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큐.
야, 근데 이런 나 너무 창피해.
나 너무 창피해. 날려. 창피하다고.
이것까지 킬링 포인트.
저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저도요.
우리 공주들 때문에 덕분에 난 진짜 오늘 많이 많이 행복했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일기 쓸 겁니다.
쌤 여기 써요?
그럼요. 중학교 때 썼어요.
오, 진짜? 아, 이거는 진짜.
매일매일 쓰진 않지만 매일매일은 사치예요. <laughs> 쓸 말이 없어요. 딱히. 오늘 날씨가 좋았다.
맞아. 나 뭘 먹었다.
오늘 피곤했다. 오늘 수업을 했다.
힘들었다. 맞아. 뭐 그거 굳이 그걸 다 써? 뭐.
특별할 때만 조금 기억하고 싶을 때만 종종 쓴답니다.
남친을 만났다.
남친이랑 놀러 갔다.
온천물이 안 나왔다.
오늘 <laughs>
자쿠지가 안 됐다.
맞아. 우리 바보 둘은 예약 현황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서 <laughs> 눈으로 구경하고 갔다. 눈으로 스타하고 왔어.
그래도 행복했을 거잖아.
그럼 내 남자친구 짱이야.
오케이.
보고 싶다.
오케이.
내 남자친구.
나도 캐티 보고 싶다.
4일 내내 봤는 거 보고 싶어.
오케이. 나도 내 남편 보고 싶다.
나도 남자친구 없어가지고.
어?
어? 네, 잘 가. 공부 잘하고 열심히 하고.
맞네. 우리 이제 또 언제 봐?
연애하느라고.
2월 달에.
잘 가.
바이.
빠빠로. 공주 안녕.
바이바이. 조심하세요. 네, 잘 가요.
준이준이 공주 오늘 고마워요.
안녕.
매일매일 고맙지 오늘은 더 특별하게 고마워요.
<laughs> Happy birthday.
여러분은 나의 선물이에요.
<laughs> 나 이거 올려도 돼? <laughs> 올려도 되는 거 맞아?
아!
<laughs> 올려도 되는 거 맞냐고.
아!
<laughs> 나 진짜 올린다.
그럼. 좋아요, 구독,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생일 축하해요. 힘내요.
고마워요.
가서.
화이팅.
우린 내일 봐요.
빠빠이.
빠이빠이.
잘 가요.
안녕.
안녕.
가요, 가요.
나 오늘 짐이 많은 여자.
바이.
안녕.
저는 이제 다 헤어지고 집에 갑니다. 짠! 쌤이 꽃도 줬어. 너무 즐겁고 행복했다. 알찼다. 이제 우리 아들 보러 가야지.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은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 노느라 엄청 제대로 찍지는 못한 것 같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편집하고 하다 보면 오늘의 기분과 행복했던 것들이 생각날 것 같아서 벌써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제 얼른 가서 오빠가 퇴근했다 해서 같이 저녁 먹으려고요. 이제 엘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엎드려.
얼굴, 여기 얼굴.
아이고.
아, 귀여워.
아이고.
<laughs> 오.
오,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알았어, 하나 더 줄게, 하나 더 줄게.
아, 너무 귀여워.
맞다.
그치, 얼굴? 아, 귀여워.